안녕하세요. 실시간 익힌 로리예요. 응, 어떻게 알았어? 응, 나리 잘 가. 뭔데요? 뭐라고요? 그럼 나리가 내 안티였던 것인가? 나리님 방박이세요. 오, 누구한테? 아, 그렇구나. 축하해. 그럴 수도 있죠. 네. 저기요, 혼잣말은 속으로 해주세요. 아니, 왜 갑자기 나가? 어이없네. 뭐지, 이상한 사람들이네. 안 돼. 뾰로롱! 쿵. 여기는 어디지? 아, 그 유명한 악마나라구나. 저주에 걸렸긴 한데 아직 악마가 된 건 아니에요. 헉, 진짜요? 키키. 너도 안녕, 주하야. 키키. 어, 그러니까 내가 키키병에 걸렸거든. 키키. 응, 근데 주하야, 뉴스 좀 봐봐. 키키. 안녕하세요, 엘뉴스입니다. 지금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바로 무엇이냐면 키키병이 진짜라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엘뉴스였습니다. 미안해. 어? 돌아왔다. 응, 맞아. 응, 잘 가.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액괴 경매해 볼 거예요. 기본 금액은 삼천 원입니다. 오, 만원 나왔습니다. 더 없나요? 네, 그럼 카운트다운 할게요. 오, 사, 삼, 이, 일. 이 액괴는 내일 보내드릴게요.
랄랄라, 빨리 가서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헉, 이 사람은 그 유명한 동네 있지? 저, 저요? 아, 이거요? 이거 아이스크림인데요. 네? 아, 어떡하지? 주하나 주언니 불러야 되나? 아, 몰라. 그냥 아이스크림 주고 튀어야겠다. 여기요! 후다닥. 설기님 안녕하세요. 근데 혹시 백설기님 부계 맞으시나요? 헐, 저 완전 존경해요, 백설기님. 그러고 보니까 백설기님 부계가 없으신데. 아니에요. 백설기님이 공지까지 올리셨어요. 자기는 부계 안 맞는다고. 또 튀었네. 지금 뽑고 있는 중이어서 그렇게 졸라도 소용없어. 내가 말했잖아. 지금 뽑고 있는 중이어서 안 된다고. 세로야, 이제 그만해. 내가 안 된다고 몇 번이나 말했니? 너같이 조르는 애는 더욱더 안 돼. 반박이고 이제 차단이야. 아린아, 이제 나와. 세로가 또 이럴 줄 알고 내가 미리 너를 정해놨지롱. 그치? 응, 안녕, 잘 가. 여러분, 제 빨강 모버실 어땠나요? 버실 제목 만드느라 진짜 머리 터지는 줄 알았어요. 아무튼 주말이 또 지나갔네요. 그럼 전 이만 실시간 꺼볼게요. 안녕.